여기가 이제 터키의 명동거리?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사람이 되게 많은 탁심광장이고요. 저는 되게 오래된 그거로 가겠습니다. 그룰룰루? 그룰룰루인가? 아무튼 거기에 가려고 해요. 와, 사람 진짜 많고 날씨 되게 더워요. 여름에 여름. 20도가 훌쩍 넘습니다. 여름입니다, 여름. 헉, 이게 뭐야? 아, 어제 먹었던 거네. 터키식 가정식 요리. 맛있어요, 이거. 탁심광장도 트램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안 다니나 봐. 트램 1이 해안가 그쪽, 트램 2가 갈라타 타워 그 위쪽을 이렇게 가는 것 같거든요. 탁심광장에서 바로 가는 거. 와, 날씨가 좋으니까, 그리고 일요일이니까 그런가? 아마 관광객들도 되게 많은 것 같고요. 주변 유럽 국가나 이런 데서도 여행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엄청 오래된 그건데? 문을 위로 올리는 거네? 와. 간다. 후진하지 말라고. 똑똑하다. 안녕. 똑똑하네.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사람 진짜 많다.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얘 엄청 뚱뚱해. 뚱땡이, 뚱땡이. 얘 귀에 뭐 있는데? 관리해주나 봐. 와, 엄청 뚱뚱해. 그리고 여기가 바닥이, 그리고 여기가 신시가지라 그러는데 제가 신시가지인데 건물이 되게 오래된 것 같고 막 그랬잖아요. <laughs> 엄청 옛날에 지어진 신시가지래요. <laughs> 그러니까 말이 신시가지인 거지. 그래서 바닥이 다 이래요. 바닥이 이래가지고 와, 장난 아닙니다. 운동화 필수예요, 여러분. 정말. 여기도 되게 예쁜데요, 골목이? 터키는, 그러니까 근데 유럽은 거의 골목골목이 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는 교회예요, 교회. 헉, 되게 예쁘다, 이 교회도. 근데 교회에서 무슨 파티하나 봐.
아, 아니구나. 이 옷가게에서 나온 소리구나. 와, 너무 예쁘다, 이 교회도. 와, 진짜 예쁘다. 전통 카펫이나 이런 무늬를 파는 데인가 보다. 비건 식당도 있고 예쁘네, 골목골목. 편집샵도 있고 빈티지샵, 뭐 카페샵. 골목골목 구경하는 그런 재미가 있네. 예쁘다. 빨래 이렇게 널려있는 거. Sorry. Thank you. 저기 새가 있네. 짹짹 소리 난다고 했어. 쟤는 난다고 생각을 하고 저렇게 날개짓 하는 거야? 새장 안에서. 첫날에 왔던 골목이었네? 얘는 그냥 여기 사는 애인가 보다. 구글은 정말 골 때려. 근데 걸어갈 때는 뭐 골목길 괜찮은데 짐을 들고는 여기 뭐야? 호텔이야? 뭔가 좋아 보인다. 근데 화장실이라고 써있는데? 와, 예쁘다. 테이블. 헉, 갑자기 분위기 뭐야? 뭐임? 걸어다닐 땐 괜찮은데 짐이 많을 때는 절대 구글맵을 절대 절대 싸우지 마. 와, 분위기 죽인다잉. 와, 분위기 좋네. 이 호텔에도 좋겠다. 아, 다음에는 좀 숙소에 돈을 좀 더 써서 너무 안 썼어 이번에. 그쵸? 1박에 4만 원이면은 <laughs> 뭘 기대해. 와, 진짜 숙소 돈 많은 사람 부럽다. 와, 여기 되게 세팅하기 잘 해놨다잉. 바로 여기입니다. 어떻게 읽지? 귤로울글루? 카라쿄이? Merhaba.
Güllüoğlu baklava.
귤로울루 바클라바? 귤로울루 바클라바 왔습니다. 여기가 엄청 오래됐고 유명하고 전 세계에서 지점이 하나래요. 여기 하나. 그만큼 프라이드가 엄청난. 진짜 이거 옛날에 옛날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달아가지고. 아, 여기가 먹는 사람들이 쓰는 줄이고 저기는 테이크아웃 줄이구나. 시금치? 시금치 들어간 거구나.
Iya, kita
이렇게 샀고요. 아마 요게 105 같고, 아, 이게 73 위에 뭐 올라간 게. 그 다음에 여기 34, 돈두르마 45, 그 다음에 19. 이렇게 해서 팁도 있어? 팁이 25 같은데? 276 나왔습니다. 돈두르마 달라니까 이렇게 주더라고요. 뭔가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데? 오리지널부터.
네, 이렇게. 엄청 단 페스츄리 과자 맛. 견과류랑 꿀이 완전 쩔어있는 페스츄리 과자 맛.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탄수화물 돈두르마를 썰어 먹어볼게요. 엄청 쫀쫀한 치즈 아이스크림의 맛. 이렇게 치즈나 고기가 안에 있는 것도 팔아요. 파이처럼. 근데 치즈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풀떼기 같은 것도 있거든요. 풀떼기가 호불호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든 맛있는 사람이니까 맛있어요. 피스타치오가 일반의 2배거든요, 가격이. 근데 완전 묵직하다. 2배일 이유가 있네? 피스타치오 들어있는 양. 극강이 고소한 맛과 단맛인데 피스타치오가 아무래도 꿀에 절여져서 눅눅하거든요. 근데 눅눅한 견과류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일 것 같아요. 바삭하지 않아요. 눅눅해요. 약간 의자도 가죽 느낌이고 이런데 약간 막 대리석 느낌? 엄청 고급스러워요. 오케이. 약과에 투게더 이렇게 먹잖아요. 그렇게 안 먹었는데 그 맛 비스무리할 것 같아요. 맛있어요. 단 거에 찬 거 이렇게 조합이 적당하네요. 여기 포장도 되게 잘해준 것 같아서 선물용으로 포장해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피스타치오가 진짜 많고요. 겹겹이 엄청나죠. 얘도 약간 라자냐 스타일인데 겉에 이렇게 맛있어요. 엄청 안 녹는 돈두르마. 아이스크림 이럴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제가 극강의 느끼함과 치즈를 엄청 좋아해도 불구하고 이거 있잖아요. 한 두 조각째? 먹으니까 진짜 갑자기 확 느끼함이 확 올라와가지고 요거 두 분이나 세 분이 나눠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얘네들도 처음에는 엄청 맛있다 달지만 했는데 확실히 딱 먹고 나서 좀 지나니까 속에 단맛이 확 퍼지면서 아리기 시작했어요. 진짜 홍차 필수. 여러분, 제 췌장은 이제 생명을 다한 것 같아요. 또 너무 느끼하고 첫 입이 제일 맛있어요. 첫 입이. 이곳은 경찰서. 엄청 멋있죠? 경찰차 중에 벤틀리랑 페라리랑 <laughs> 엄청 비싼 경찰차가 있는 거예요. 잡았대요. 조직폭력배들을, 마피아 막 이런 애들을, 경찰들이. 그래서 걔네들이 갖고 있는 재산을 다 몰수해서 걔네들이 갖고 있던 엄청 고급진 차 있잖아요. 그거를 경찰차로 다 <laughs> 바꿨다고 합니다. 막 여기 쇼핑몰이나 이런 데가 되게 많구나. 여기 이렇게 나오면은 바닷가가 있어요. 다음에 왔을 때는 이쪽에 있는 호텔에 <laughs> 묵고 싶네요. 돈 열심히 벌어야지. 또 이렇게 페닌슐라는 이렇게 막아놨네. 이 사람들만 갈 수 있게 그런가 봐. 와, 역시 돈이 좋아. 이 낚시 아저씨들이 낚시 이거 뒤로 할 때마다 뭔가 나를 낚을 것 같은, 내 얼굴이 저 바늘에 꿰일 것 같은 그런 느낌? 무서워 죽겠어. 보통 이제 은퇴를 하고 집에서 놀기 적적하잖아요. 심심하잖아요. 그런 할아버지들이 많이 나와서 한대요. 그냥 심심풀이로 뭐 용돈 삼아서. 와, 진짜 봐도 봐도 멋있네. 저는 지금 튀르키예 하면은 가장 유명한 사람 누가 생각나시나요? 솔트베라는 아저씨가 연 누스렛이라는 레스토랑에 가려고 해요. 사실 <laughs> 그곳은 관광객들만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도 현지에 왔으니까 한 번쯤은 본점에서. 근데 본점이 아니에요. 본점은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스탄불에 총 3군데가 있는데 본점 위쪽에 있고 되게 부자 동네래요. 그리고 1시간 정도 거리예요. 여기 탁심에서 지점이 있고 구시가지에 있는 지점, 이렇게 3가지. 그래서 얘 진짜 세일러문에 나오는 걔랑 똑같이 생겼네? 응, 세일러문에 나오는 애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와. 구글에 버스 정류장이 여기가 나왔는데 버스가 없다 그랬잖아요. 이건 돌무스고, 그래서 구글에 뒤로 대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얘는 좀 어렵다. 거기서 타는 거 맞겠지? 46C? 저거 타면 된다. 조금 위쪽으로 왔는데 완전 관광객 하나도 없고 다 여기 튀르키예 이스탄불 주민들이 사는 곳이네. 아니 여러분, 팬티가 터키 말이었어요? 팬티? 라고 해서 봤는데 속옷 판. 귀엽네. 열심히 하네. 여기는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 깨끗하고 여기 좀 잘 사는 동네인가 봐. 위로 올라올수록 베벡인가? 베벡지구? 잘 사는 동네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되게 잘 사는 동네인가 봐. 약간 청담동 이런 느낌인가? 한국으로 치면? 누슬렛이고요. 굉장히 럭셔리한데 <laughs> 엄청 럭셔리한 곳이고요. MJ44. 우와, 멋있다. 오, 멋있는데.
있잖아요. 그 아이디어.
네.
프리스타일 전문점 다니는데.
반갑습니다.
와.
우와, 찍었어야 되었는데. 감사합니다.
Enjoy.
Teşekkür ederim.
Teşekkürler.
이거 양파 너무 맛있는데요? 양파링.
어.
양파링인데 고급스러운 양파링 맛. 명동 같죠?
비가 너무 너무.
지금은 1시 5분입니다. 그 동행분들과 함께 수다를 좀 떨다가 열심히 돌아왔습니다. 근데 오늘이 라마단 끝나는 날인가? 아무튼 근데 지금도 밖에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보통 클럽에 가거나 막 약간 술 취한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관광객들보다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굉장히 재밌고, 아, 누슬렛! 누슬렛은 그냥 내가 언제 이스탄불에 와서 언제 본점에 가보겠어, 내가 언제 이런 분위기에 먹겠어 하시는 분들은 추천입니다. 왜냐하면 가격대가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그만큼 서비스나 퍼포먼스가 막 그렇게 엄청나거나 뛰어나거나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가격은 얼마였냐면요, 저희 4명이서 양파 하나, 감자 하나, 샐러드 조그만 거 하나, special 2인분, 양고기 fillet이랑 chop 이렇게 시켜가지고 하나로 한 14만 원 정도 냈던 것 같아요. 2,000리라 이상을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뭐 한 번쯤은 이런 것도 뭐 좋은 경험인 것 같은데요. 다음에 누가 사준다면 가지만 굳이 제 돈 내고 가고 싶진 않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감사합니다. Teşekkür ederim. 야, 계속해. 아니, 아까 그루밍 해주고 있었잖아. 그루밍 계속 하라니까? <laughs> 귀여워. 어머어머, 왜 그래? 끄끄 끄끄. 너무 귀여워.